아, 집에 돌아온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장거리 투어를 다녀오고 이제 동네 한 바퀴를 둘러 나왔는데, 아, 친숙하고 좋네요. 집에 온 것처럼. 기존에 쓰던 마이크를 이제 중간에 한번 더블 마이크로 바꿨었어요. 세나도 달고 해서 상대방하고 얘기하는 것도 한번 좀 녹음해보고 배기음도 좀 녹음해보고 이럴 요량으로 듀얼 마이크를 설치했었는데, 그게 이제 커넥터가 조금 길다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 때 이제 60km가 넘어가는 상황에서는 그게 떨면서 이제 자꾸 잡음을 만들어내더라고요. 그러니까 정지해서 녹음할 때는 상관없는데 차가 달릴 때는 조금 노이즈가 들어와서 다시 원래 쓰던 마이크를 장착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소니 액션 캠이 항상 최대 볼륨으로 녹음이 돼요. 볼륨 조절이 달려있으면 참 좋을 텐데, 예, 볼륨 조절이 안 달려 있어서 그다지 그렇게 목소리가 썩 마음에 <laughs> 들게 들어가지가 않아요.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을 했는데 해외 유튜버들 보니까 거기다가 이제 볼륨을 하나 이렇게 걸어서 저항을 걸어서 이렇게 녹음을 하더라고요. 배기음과 목소리와 이런 걸 정말 좀 잘 녹음해서 깨끗하게 좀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, 아, 이게 쉽지가 않네요. 예, 물론 이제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장거리 투어를 한번 갔다 오고 나서 <laughs> 엔진이 좀 거칠어졌어요. 중간에 일반유를 넣은 것도 있고 1박 2일에 1000km를 탔으니까 뭐가 달라져도 좀 달라져 있겠죠. 예. 그래서 제일 먼저 이 클러치가 조금 이상해서, 예, 점검을 받으러 갔는데, 연식도 있고 그래서 클러치 케이블을 교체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한번 점검을 받았는데 클러치 케이블은 또 문제 없다고 그러시고, 이지 클러치가 지금 달려 있어서 아무래도 이 클러치 판하고 동력판 사이에 이제 간격이 좀 좁으니까 그 부분이 제가 늘 마음에 걸렸었는데 이번 기회에 그거를 떼어내기로 했어요. 투어하는 동안에 뭐 늘상 다니는 속도로 다녔는데 아무래도 이게 주행거리가 길다 보니까 조금 무리가 간 것 같아요. 엔진 소리가. <laughs> 근데 뭐 자동차도 2만 킬로 소리 다르고 3만 킬로 소리 다르고, 보통 자동차는 한 4만 킬로부터 소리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제 경험상. 지금 이제 29,150km인데 소모품이니까요. 기능상 문제만 없으면 부품을 교체하고 소모품 교체해가면서 타는 것이 맞죠. 근데 아무래도 좀 이제 바이크를 너무 혹사를 시키거나 그러면 탈이 나겠죠. 로드킹은 대륙횡단용 바이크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내려갈 때는 그래도 뭐 좀 천천히 돌아보면서, 예, 그러면서 이제 내려갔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좀 시간이 있었는데, 올라오는 길에는 제가 논스톱으로 중간에 한 번인가 두 번 쉬고 그냥 올라왔어요. 그러니까 뭐 한 네다섯 시간을 그냥 논스톱으로 운행을 한 건데 <laughs> 엉덩이가 좀 아프긴 하더라고요. 근데 시간 내에 들어와야 돼서 또 중립 안 들어가네요. 예, 냉간시에는 잘 들어가는데 열이 좀 받으면 차가 변해요. <laughs> 일단은 이지 클러치를 떼고, 지금 달려있는 거는 오른쪽에 클러치 이제 방 안에 고리식으로 돼 있는 거라고 그래요. 그다지 이렇게 좋은 부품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살 때 달려 있어서 일단은 그걸 떼어내고 이 순정 클러치의 느낌이 어떤지, 예, 좀 느껴보고 싶어요. 예, 그래서 당분간은 한번 순정 클러치로 한번 써볼까 하는데 <laughs> 많이 힘들겠죠? 예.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오, 이럴 수도 있군요. 예. 네, 오토바이를 타기 시작하면서부터 왠지 경찰관이 지나가면 특별히 뭐 잘못한 건 아닌데 <laughs> 심적으로 뭔가 위축되는 게 있어요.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아, 확실히 장거리를 갔다 오니까 차가 좀 뻑뻑해졌어요. 느낌상 그런 건지 보들보들하고 촉촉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 뭔가 좀 건조하고 뻑뻑해진 느낌이랄까. 예. 브레이크 잡을 때마다 소리도 나고요. 철사 같은 거 걸린 소리가 비슷하게 나는 것 같기도 해요. 예.